네, 마지막에 내가 들어가면 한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 근데, 진짜?
음.
근데 그렇다고 제가 들어가서 한 골 넣겠습니다, 이럴 순 없잖아요.
승리하긴 했지만 조금 경기력에는 좀 백 퍼센트 만족하진 않으신 것 같아요.
네, 백 퍼센트 만족하지 못하죠. 왜냐면 제가 작전 타임을 한번 끊었을 때가 있는데 그때, 그때가 저희가 삼 대 일 상황이었는데 제가 국대를 맡고 처음으로 우리 선수들한테 화를 냈던 것 같아요. 제가 말하는 거에 있어서 선수들이 너무 공감을 했다고 생각을 해요. 그리고 그걸 너무 잘 경기력으로 보여줬어요. 그래서 그때는 제가 아는 국대팀이 아니었어요. 근데 그 이후에 어, 정말 우리 선수들이 너무 달라진 모습으로 진짜 국대다운 경기력으로 경기를 이렇게 잘 마무리할 수 있어서 어, 진짜 또 한 번 너무 고맙네요. 네.
정말 극적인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일단 너무 좋고 진짜 저희 팀한테는 큰 위기였거든요, 처음에. 근데 팀원들이 다 같이 마음이 맞게 잘 원팀으로 뛰어줘서 나왔던 결과인 것 같아서 아, 정말 배로 역전승이기 때문에 <laughs> 배로 더 기쁜 것 같습니다.
정말 꾸준하게 이겨온 것보다 그렇게 판을 뒤집는 게 이렇게 짜릿할 수가 없어요.
승리한 것 자체도 기쁘지만 사실 저희가 굉장히 어렵게 따낸 승리잖아요. 어, 한 번 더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했던 어떤, 어, 포기하지 않으면 정말 할 수 있다, 어려운 것도 극복해낼 수 있다라는 거를 한 번 더 배운 정말 각별한 경기가 될 것 같고요. 마지막 이제 삼 대 일로 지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힘든 상황이었는데도 다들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더 압박하고 더 슈팅을 많이 하고 더 다부지게 하는 그런 모습들에서 저도 정말 감동을 많이 느꼈고, 그래서 더 저도 힘을 내서 승리로 이끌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아, 너무 이긴 건 좋지만 아, 나도 넣고 싶다. <laughs> 그래서 너무 고마워요, 저희 팀한테. 골 넣어줘서 너무 고맙고 다음에는 내가 넣을게.
저희가 이제 전반전에는 조금 힘든 경기를 하고 있어서 조금 걱정을 했었는데 저희 선수가, 저희 선수들이 체력이 굉장히 좋거든요. 그래서 후반전까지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뛸 수 있어서 승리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
모든 골이 다 중요하지만 삼 대 일에서 삼 대 이 되는 골이 진짜 중요했다고
네. 아, 사실 초반에 좀 많이 제가 멘탈이 정말 처음으로 많이 흔들렸었는데 어, 일단 멤버들한테 너무 미안하게 제가 뭔가 몸이 너무 좋지 않았고 경기가 잘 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되게 많이 자책을 하고 있었고 좀 멘탈을 잡으려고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정말 팀원들을 위해서 뭐, 무언가를 해, 해줘야겠다라는 생각도 많이 했고, 뭐 골을 넣어야겠다라기보다는 그냥 끝까지 진짜 몸이 부서져라 열심히 뛰어줘야겠다라는 생각으로 뛰었는데 그게 또 운이 좋게 골로 연결이 돼서 저희 팀한테 굉장히 큰 역전승을 할 수 있는 큰 기회가 된 것 같고, 어, 저 자신에게도 좀 칭찬을 해주고 싶어요.
앞으로 이제 경기가 좀 많이 남았는데 어떻게 경기를 잘 해나가겠다.
네네.
네, 우선은 첫 경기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, 첫 경기를 승리로 가져갈 수 있어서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렇게 승리한 분위, 조, 분, 좋은 분위기로 다음 경기에도 꼭 승리하겠습니다.
아, 난 진짜 열심히 뛰지만 와 이거 뒤집기 쉽지 않겠다.
그러니까 솔직히,
솔직히 삼 대 일은 쉽지 않겠다 했어 나는.
어, 근데 난 뒤집기 쉽지 않다는 생각은 안 했던 것 같아.
맞아. 나는 한 골 딱 더 먹고 나서 와, 이거
삼 대 일?
삼 대 일은 나는 이 대 일까지 괜찮아. 근데 삼 대 일 되는 순간 쉽지 않아.
너무 이기려면 세 골을 넣어야 되니까 여기서 하는 거 보고 평소에는 한 두 골차 벌어지면 이거 따라가기 힘들다 라는 딱 생각이 드는데 오늘은 이거 해볼만 하다라는 생각이 들었었어.
그래서 안 하는데 오늘은 달랐어요.
야, 그 마지막 골 딱 연습한 거 나왔다. 딱 잡고 톡, 이- 어.
아, 난 기억이 안 나.
완전 침착하게 일로 오는 거 딱 잡아가지고 탁 밀어 넣는 거.
민지가 밀어주는 것도 딱 연습한 대로 딱 밀어주고.
어. 그러니까 원래 원래 예- 예전에 희정이었으면 급해가지고 딱 잡고 막 했을 건데 완전 여유가 있었어, 그 상황에서.
근데 들어가면서도 아씨 이거 안 들어가면 어떡하지?
아니야, 그렇게 밀어 넣으면은 안 들어갈 수가 없어. 급하게만 안 차면.
근데 제 마지막에 이제 계속 빠져 있었잖아요. 근데 막 아, 근데 마지막에 내가 들어가면 한 골 넣을 수 있을 것 같아. 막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.
아,
음.
근데 근데 그렇다고 제가 들어가서 한 골 넣겠습니다.
진짜?
이럴 순 없잖아요.
아니야, 내가 그 마음을 읽었어.
어, 맞아.
너 눈빛을 봤는데 왠지 얘가 저 뜯겨주세요. 하나 넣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런 눈빛이더라고. 어.
한 골도 내가 바로 여기서 봤는데 딱 요만큼 틈이 있었는데 거기로 쏙 들어가는 거야.
아, 나 진짜. 맞아, 맞아, 맞아.
어떻게 찼어? 그, 이 전개가 어떻게 됐어?
그냥, 어, 그냥 콘, 니에가 밀어주는 거 바로
아, 너가 뛰었지?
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바로
아니, 코너킥, 코너킥.
아니야, 밀어줬어. 밀어줬어.
코너킥 코너킥에서
그냥 밀어줬는데 바로 이렇게 때렸는데.
몸싸움 이겨내고 탁 찼는데 진짜 요만큼 있었는데 여기로 쏙?
와, 진짜 대박이다. 아, 보고 싶어.
아니, 그게 전반, 전반 초반부터 그 찬스가, 오, 이거 영 점만 맞으면 들어갈 것 같은데 자꾸 딴 데로 갔단 말이야.
그러니까. 음.
내가 너무 세게 줬어.
아니야, 아니야. 그게 아니고 내가 영 점 조절을 잘해야겠다 계속 생각하고 있어가지고 딱 바로.
아, 나 진짜 그, 나 언제 한번 하연이가 그 내가 올라가면 주는 거 한 번만 넣고 싶어. 아, 너, 왜냐면 진짜 공간이 엄청 비어있어, 나한테.
맞아, 맞아.
근데 내가 그거 연습 많이 했어.
우리 오늘 너무 잘했어.
와, 역전승 말이 돼?
많이.
삼 대 일에서.
세 골을.
내가 보면서 다 이 연습 경기 때 했던 장면들이 딱딱딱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, 될 것 같아. 진짜 될 것 같아.